안녕하세요. 여기는 <clears throat> 파주시 강탄면 창만리에 있는 청명다육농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침이라 목소리가 조금 잠겼었어요. 오늘 이렇게 소소하게 한 개, 두 개 있는 아이들 한번 영상에 담아 볼게요. 너무 예쁜데 제가 한 개, 두 개 있는 거 영상을 가끔 찍긴 하는데 많이 찍진 않아요. 그런데 이렇게 보면은 한 개, 두 개 있으면서 굉장히 예쁜 아이들이 농장에 가득가득 있어요. 너무 예쁘죠? 요런 아이들 오늘 하나하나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아주 대품 큰 창 아이들도 있고 그러니까 한번 담아 볼게요. 영상에요. 이 아이는 포크 엔젤 금입니다. 포크 엔젤 금이고요. 여기 사이즈는 10cm 화분에 있고요. 얘는 정말 이제 묵은둥이 같죠? 뻐글뻐글뻐글해졌어요. 제가 한동안 여기다 놔두고 영상을 안 찍었어요. 근데 이렇게 4개가 예쁘게 이렇게 있네요. 가격은 8,000원이고요. 포크 엔젤 금입니다. 완전 묵둥이에요. 요거는 분채 보내드릴 테니까 이 아이는 분갈이 할 때 다 털면 안 돼요. 다 분리돼 버립니다. 그러니까 3분의 1은 남겨놓고 그냥 그대로 심으시면 돼요. 뿌리 잘 내리고요. 생명력 강합니다. 포크엔젤금 8,000원입니다. 오, 여기 굉장히 예쁜 애가 있어요. 제다금인데 금기가 산발적으로 여기저기 있습니다. 근데 색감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오, 제다금인데 군생. 야, 여기 보면은 이렇게 금이 있어요. 제다금 가격은 20,000원이고요. 사이즈는 13cm 정도 되네요. 예쁜 제다금입니다. 색깔이 너무 예쁘네. 이 아이는 루돌프예요. 루돌프고요. 사이즈는 13cm 정도 되고요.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루돌프. 가격은 16,000원입니다. 루돌프예요. 색감이 완전 묵은둥이에요. 그래서 옆에 보시면 요런 아이는 16,000원입니다. 여기 보이는 아이는 흑법사예요. 너무 귀엽죠? 흑법사. 아주 작은 사이즈입니다. 근데 흑법사 치고 작은 사이즈란 얘기예요. 사이즈는 한 22cm. 요렇게 위에서 보면, 그래서 여기가 목대가 여기는 한 3cm 맨 끝에는, 그러니까 롱 화분에다가 안정감 있게 심으면 너무 예쁠 아이죠. 가격은 16,000원입니다. 요런 아이도 있고요. 여기 보이는 요런 아이도 있어요.
흑법사 철화 가격은 16,000원입니다. 작은 사이즈예요. 키 재드릴게요. 키는 30cm 정도 되는데 이렇게 예쁜 아이가 있습니다. 여기 보이는 아이는 엘린이에요. 엘린이고요. 이렇게 보면 너무 귀엽죠. 사이즈는 8cm 정도 되고요. 제가 가져와서 그냥 분갈이를 좀 했어요. 이렇게 엘린 가격은 10,000원이고요. 여기는 엘리제입니다. 엘리제고요. 사이즈는 7cm 정도 되고요. 가격은 5,000원입니다. 엘리제. 그리고 여기 보면 샤인브라이트. 샤인브라이트 정말 예쁘게 크지 않나요? 예, 독특한 아이입니다. 아주 맑고 깨끗하면서 굉장히 맑고 깨끗하죠? 너무 예쁘게 여기서 묵은둥이가 돼가지고 완전 묵둥이에요. 이러고 있는 거예요. 너무 예쁘죠? 이 아이 가격은 10,000원이고요. 사이즈는 10cm입니다. 아이는 이름이 핑크 샴페인이고요. 사이즈는 13cm 정도 되고요. 핑크 샴페인입니다. 가격은 8,000원입니다. 사이즈는 이렇게 옆에 보면은 그냥 완전 묵은둥이에요. 옆에 한엽으로 위에도 핑크 샴페인입니다. 이 아이는 이름이 로리타예요. 완전 묵둥이고요. 이렇게 보면 하엽 있죠? 여기 아주 목대가 있어요. 로리타. 로리타고요. 가격은 8,000원입니다. 사이즈는 12cm 정도 되네요. 12cm 정도 돼요. 12cm. 로리타 얘는 8,000원입니다. 레인드랍입니다. 레인드랍. 레인드랍 너무 예뻐요. 이렇게 돌기가 이렇게 나온 아이. 사이즈는 10cm 정도 되고요. 가격은 10,000원입니다. 레인드랍 이렇게 돌기가 나온 아이들이고요. 이거는 자연군생 같죠? 신기하다. 자연군생이 잘 안 되는데 요는 적심이고요. 이거 다 적심군생이에요. 적심군생입니다. 레인드랍 10,000원입니다. 오, 마디바가 사이즈가 이쁩니다. 좋습니다. 사이즈는 12cm 정도 되고요. 요렇게 마디바 가격은 12,000원입니다. 오, 너무 예쁘다. 누다 금입니다. 누다 소형종 금입니다. 누다 소형종 금이고요. 사이즈는 15cm. 이렇게 이 금기 있는 부분이 완전히 빨개졌다가 또 이렇게 되네요. 요런 아이는 가격 24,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푸시케예요. 푸시케. 예쁩니다. 사이즈는 10cm, 12cm 정도 되네요. 이렇게 가격은 24,000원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너무 예쁩니다. 요것도 푸시켓 가격은 24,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줄리아나예요. 줄리아나. 너무 예쁘죠? 세상에나. 너무 예뻐졌어요, 지금. 진짜 줄리아나 가격은 6,000원이고요. 사이즈는 한 12cm 정도 됩니다. 줄리아나입니다. 이 아이는 아모르 파티예요. 아모르 파티고요. 사이즈는 13cm 정도 되고요. 가격은 12,000원입니다. 요렇게 아모르 파티입니다. 너무 예쁘죠? 아모르 파티. 나름 다 묵둥이에요. 이게 지금 자연 군생입니다. 자연 군생 아모르 파티 12,000원입니다. 리온 브레이크고요. 이렇게 리온 브레이크입니다. 가격은 3,000원이고요. 사이즈는 12cm 정도 됩니다. 리온 브레이크. 아주 너무 예쁩니다. 라풀라풀. 어머, 여기 아레나스 봐요. 아레나스. 어머 세상에. 아레나스. 아레나스. 어머, 너무 예쁘지 않나요? 안 본 사이에 철화인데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예뻐졌어요. 아레나스 철화. 아, 되게 신기해. <laughs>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사이즈는 한 15cm 정도 됩니다. 아레나스. 철화가 이렇게 풀려갖고 얼굴이 이렇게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철화가 풀려갖고 좀 큰 데다 심으면 얼굴이 많이 풀려가지고 얼굴이 굉장히 많아질 것 같아요. 묵은 저기 이제 군생이 되는 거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아레나스 철화고요. 가격은 16,000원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이거 이제 잎장 끝이 라인을 그렸어요. 너무 예쁘죠? 잎장 끝에 라인을 그린 아이인데 코사지입니다. 사이즈는 15cm 정도 되고요. 완전 라인을 너무 예쁘게 라인을 그렸죠? 귀엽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면 조셀린이 있어요. 조셀린. 세상에나. 이제 여기 이제 별로 안 이뻐서 제가 영상을 안 찍었어요. 두 개 있는데 사이즈는 17cm 되고요. 가격은 16,000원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조셀린입니다. 조셀린 16,000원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골드 섀도우 금, 돌기 골드 섀도우 금이에요. 돌기가 나왔다 들어갔다 하네요. 요런 아이는 가격 20,000원이고요. 사이즈는 12cm입니다. 이것도 이 잎장 끝이 빨갛게 라인을 그리면서 굉장히 예뻐지는 아이죠. 요런 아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스마일이네. 스마일이고요. 사이즈는 10cm 정도 되고요. 가격은 10,000원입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이런 아이가 있고요. 또 얘는 스타게이트예요. 스타게이트고요. 뭐 자구가 막 나오고 있네요. 스타게이트 가격은 10,000원이고요. 사이즈는 12cm입니다. 이렇게 있고요. 또 레몬 트위스트, 요거는 이게 적응을 해서 많이 이뻐진 것 같아요. 네, 적심을 너무 많이 해서 이렇게 아가가 많긴 한데, 근데 취향이니까 일단 소개는 해드릴게요. 13cm 정도 되고요. 가격은 10,000원이고요. 이 아이는 적심을 많이 해서 자구가 분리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막 털지 말고 3분의 1 정도만 털어서 심으세요. 사막의 별 가격은 10,000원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레몬 트위스트, 레몬 트위스트고요. 이렇게 얼굴이 너무 예쁘죠? 사이즈는 10cm 정도 되고요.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여기 이제 쪼꼬미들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쪼꼬미들. 쪼꼬미들 너무 예쁘죠? 이게 보세요. 쪼꼬미들. <laughs> 쪼꼬미들 여기 흑사랑. 흑사랑이고요. 사이즈는 7cm고요. 가격은 5,000원입니다. 여기는 이름이 뭐더라? 이름이 더스트로즈. 더스트로즈고요. 가격은 4,000원입니다. 더스트로즈 묵은둥이죠. 완전 나름. 사이즈는 8cm 정도 되네요. 그리고 여기는 와인비치예요. 와인비치고요. 가격은 6,000원이고요. 사이즈는 6.5cm 정도 되네요. 와인비치 한번 뽑아서 보여드릴게요. 얼마나 귀여운지. 와인비치 가격은 6,000원입니다. 그 옆에 블랙베어. 블랙베어고요. 어머, 색감이 까맣게 나오네요. 그래서 블랙베어인가 봐요. 7cm 정도 되고요.
이렇게 블랙베어. 요게 7,000원이에요. 7,000원입니다. 블랙베어 새까맣죠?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여기는 레드콘. 레드콘이고요. 가격은 6,000원이고요. 사이즈는 8cm 정도 됩니다. 얘도 몇 개 없네요. 이렇게 레드콘 6,000원입니다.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정야. 정야도 얘가 3개만 있네요. 가격은 4,000원이고요. 사이즈는 8cm 정도 됩니다. 이렇게 작은 종자분에 요거는 조금 화분이 좀 크네요. 요런 아이 가격은 4,000원입니다. 여기 옆에 미리네. 미리네고요. 사이즈는 6cm 정도 되고요. 가격은 5,000원이에요. 미리네. 이렇게 나름 목동이고요. 예쁩니다. 얘는 초롱입니다. 초롱이. 얘는 뿌리 없는 애를 가져왔는데 뿌리가 내려가지고 이제는 자리를 엄청 잘 잡은 것 같아요. 사이즈는 12cm, 14cm 화분에 있어요. 14cm 화분에 가득 있어요. 초롱이 3두짜리입니다. 가격은 5만원입니다. 초롱입니다. 몽블랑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사이즈는 9cm 정도 되고요. 화분이 사이즈가 조금 커요. 금방 하는 것보다 이렇게 9cm 화분에 있습니다. 몽블랑 가격은 5,000원입니다. 이렇게 보세요. 너무 예쁘죠? 몽블랑입니다. 트럼펫 핑키고요. 완전 묵둥이에요. 털어보면 목대가 있어요. 목대가 있고요. 요것도 저희 농장에만 한 2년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분갈이를 3번이나 했어요. 처음에 잘 못해갖고 한 번 하고, 그리고 저번에 또 한 번 하고, 아니, 두 번 했거나 두 번, 세 번이 아니라 두 번, 두 번 했어요. 가져와서 두 번 분갈이 한 것 같아요. 트럼펫 핑키고요. 사이즈는 10cm 정도 되고요. 털어보면 진짜 목대가 있어요. 나 깜짝 놀랐어요. 제가 이거 분갈이 하면서 봤거든요. 제가 털어보면 목대가 있는 요렇게 멋진 아이 가격 12,000원입니다. 완전 묵둥이에요. 보세요 한번. 이 아이는 컬리버고요. 이렇게 컬리버 사이즈는 12cm 정도 되네요. 아주 예쁩니다. 요런 아이 가격은 얘는 얼마지? 가격이 생각이 안 나. 8,000원입니다. 가격은 8,000원이에요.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봐주시고 감사합니다. 해피한 날 되시고요. 농장에 오시는 길 제가 한번 얘기해 드릴게요. 여기는 파주시 강탄면 창만리에 있고요. 벽초지 수목원 검색하고 오시면 더 편하게 오실 수 있고요. 수목원 앞길로 350m 들어오면은 들어오다 보면은 삼거리가 나오는데 좌회전 하셔갖고 조금 한 50m, 한 30m 정도 들어오면 오른쪽에 저희 농장 간판이 보여요. 그리 마당으로 쑥 들어오시면 됩니다. 많이 많이 놀러와 주시고요. 오늘도 즐겁고 해피한 날 되세요. 해피데이입니다.